네, 안녕하세요. 김동물입니다. 이제 서울 마라톤이 이번 주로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저조한 훈련량과 오른발 마비 증상까지 악재가 겹쳐 사실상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내기엔 무리가 있겠다 판단했습니다. 하여 급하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하던 중 체중 조절이 가능하겠다 싶어 주변 많은 러너분들께서 하시는 gm다이어트를 급하게 저번 주에 실시를 하였습니다. 총 7일간 식단을 진행하게 되며 복잡할 거 없는 매우 간단한 다이어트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7일을 다 하진 못했고요. 총 5일간 진행했습니다. 개인차에 따라 다르겠지만 평균 3kg 정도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더라고요. 과일과 채소 위주의 식단이어서 집 주변 부평시장으로 달려가 장을 보았습니다.
두 개는 13,000원.
과일과 채소 여러 가지를 구매했고요. 장바구니가 꽤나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힘들게 들고 집으로 왔습니다. 네, 사온 걸 가볍게 소개하자면 감이 조금 싸길래 감을 샀고요. 사과도 샀습니다. 사과는 이렇게 한 봉지에 10,000원 정도 해서 한 개수로 세보자면 한 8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2일차부터는 채소를 먹어야 돼서 새송이버섯 무농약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알배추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갑자기 알배추를 보는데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같은 가게에서 제주 흑당근도 샀습니다. 요렇게 3,000원인가 2,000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가격은 기억나지 않네요. 마지막으로 무안 양파 한 망 샀습니다. 요거 3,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부족한 거는 쿠팡을 통해서 구매했습니다. 1일차 시작하기에 앞서서 몸무게 측정을 했습니다. 몸무게는 82.65kg 정도 나왔고요. 1일차 식단은 과일이기 때문에 제가 쿠팡을 통해서 딸기 하나를 주문했고, 추가로 파인애플이 너무 먹고 싶어서 파인애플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요거 1kg 정도 되고요. 1일차에는 사과와 딸기, 파인애플을 먹었고요. 과일 자체를 먹는 거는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먹는 게 과일만 먹다 보니까 조금 물리는 게 있는데 이렇다 할 어려움이나 이런 건 크게 없었어요. 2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몸무게를 재봤더니 81.4kg로 1kg 정도 감량이 되었더라고요. 총 따지면 1.25kg 정도 감량되었는데, 식단은 이렇게 당근, 알배추, 그 다음에 버섯을 조금 구웠어요. 그리고 양파도 구웠거든요. 구웠을 때는 기름을 조금 넣긴 했습니다. 그냥 구우니까 좀 타더라고요. 그래서 기름을 조금 넣고 구웠고, 먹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알배추를 싸서 양파랑 버섯 그리고 그걸 싸가지고 한 입씩 먹어줬고요. 버섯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고 양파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소금 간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소금 간은 안 했어요. 안 하고 그냥 기름만 조금 타지 않을 정도로만 넣어서 볶았고, 당근은 그냥 깨물어서 먹었습니다. 3일차 몸무게 측정을 했고요. 3일차 때는 본가에 가서 몸무게를 쟀는데 체중계가 달라서 그런지 몰라도 몸무게가 조금 올랐더라고요. 0. 몇 킬로 올랐는데 생각보다 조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식단은 과일과 채소 같이 먹었는데 본가에서 먹다 보니까 챙겨가지 못한 게 있어서 버섯만 조금 구워서 먹었습니다. 채소는, 과일은 감, 사과, 파인애플, 딸기 이렇게 먹었습니다. 4일차 체중 측정을 했고요. 4일차 때 보면 몸무게가 80.65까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었고 생각보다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4일차 때는 드디어 바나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바나나와 두유. 원래 저지방 우유를 먹어야 되는데 저지방 우유를 따로 사는 것보다 있던 두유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두유 먹었고요. 두유 3개, 바나나 8피스였나? 요 정도 먹었던 것 같습니다. 대망의 5일차. 5일차 때 드디어 고기를 먹을 수 있죠. 토마토와 소고기를 진행을 했고요. 소고기 정말 맛있었습니다. 5일차까지 다이어트를 진행하면서 몸무게를 쟀어야 되는데 본가에서 몸무게를 재고 영상 찍는 걸 좀 깜빡했어요. 실제로 몸무게 측정했을 때는 한 79 정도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3kg 정도 감량을 했고요. 다음 날부터는 조금 편히 먹었어요. 그래도 여태까지 한 다이어트가 아까워서 편백찜 같은 걸 먹었고 탄수화물은 최대한 섭취를 자제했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체중이 갑자기 불어날 것 같아서 탄수화물은 최대한 자제했고요. 누룽지 닭백숙을 먹을 때도 누룽지는 최대한 안 먹으려고 했지만 너무 맛있어서 조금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그리고 몸무게를 재보니까 한 81kg? 요 정도까지 금방 다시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GM 다이어트는 이제 탄수화물을 급격하게 줄이면서 다이어트가 진행되는 방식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속도 좀 편하고 다이어트 효과도 확실한 편인 것 같습니다. 마라톤 전에 실시하는 카보 로딩과 조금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과일과 채소를 먹으면 당연히 살은 빠질 거고요. 탄수화물을 먹으면 다시 살이 좀 차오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gm 다이어트가 탄수화물을 급격히 줄이는 식단이다 보니 두통과 무기력함이 조금 따라오더라고요. 그건 피할 수 없는 부분 같고요. 추가로 다이어트 기간 중에 러닝을 실시했을 때 아주 느린 페이스의 조깅에서도 심박수가 급격히 오르더라고요. 이건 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탄수화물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 같았습니다. 7일을 꽉 채워서 진행하시면 3kg 이상 체중 감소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탄수화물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는 식단이어서 다이어트가 끝난 이후에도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늘리지 않으신다면 지속적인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gm다이어트 이후에 평소 식단에서 탄수화물 비중을 조금 줄이고 단백질 비중을 조금 늘렸습니다. 대회 때는 한 81kg에서 2kg 정도 체중으로 뛰지 않을까 싶고요. 개인적으로 대회가 있는 주에 gm 다이어트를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대회 전주나 전전주에 시작해서 몸이 적응할 수 있는 기간을 조금 가지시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